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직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이제 막바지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달력에는 보면은 <laughs> 빨간 날이 계속 이렇게 이어져 있죠. 저는 명절이라고 하면 늘 마음이 편안하고 푸근하고 아련한 그런 추억들이 있는 것은 어렸을 때 시골에서 살았고, 또 시골의 그 추석의 풍경이라고 하는 것은 집집마다 가마솥들 어, 솥뚜껑을 뒤집어서 <laughs> 불을 떼면서 크다랗게 부침개를 하는 그런 정겨운 모습들이 어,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가족들이 떨어져 있다가 또 모여서 화기애애한 그런 집집마다 웃음소리, 그런 정겨운 모습들이 정말 좋았거든요. 그리고 또한 추석에는 송편도 만들고, 추석에는 평소에 먹지 못했던 음식들을 잔뜩 가득가득 가득 많이 하여서 이웃들과 서로 어, 정겹게 나눠 먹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요. 그래서 추석이라고 하면 참 마음이 따뜻했던 그런 기억들이 남습니다. 여러분들은 추석 어떤 기억이 많이 남나요? 네, 그리고 또 추석에는 가족들이 모여서 윷놀이 하시는 <laughs> 분도 있는 반면에 저희 집에는 고스톱을 한판 했던 그런 기억도 나고요. 또 못 보던 일가 친척들도 많이 만나서 어, 정겨웠던 그런 추억들이 생각납니다. 그런 분들이 지금은 대부분이 돌아가셨고, 또 어, 저희 곁에는 없는 그분들의 추억만 소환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추석은 참 마음이 따뜻했다. 그리고 또 추석이라고 하면 먼 거리에 있는 분들은 오랜만에 고향을 찾아뵙다 보니까 어, 바리바리 선물을 싸서 이렇게 가는 아름다운 정겨운 모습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추석에 어, 끝날 쯤 해서 일가 친척들, 가족들이 이제 다 가고 나면 동네분들이 모여서 또 새로운 <laughs> 잔치를 벌리면서 함께 매구도 치고 즐겁고 흥겹게 지냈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여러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명절이라고 하여도 가족들이 모이는 횟수가 점점 떨어져 가고 해외여행을 간다든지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어, 가족들이 펜션을 이렇게 빌려서 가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또 다른 <laughs> 문화 형태가 여러 가지로 있다 보니까 이제 각자가 개인주의로 점점점 변해가는 모습도 있거든요. 그런다고 할지라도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처럼 가족이 모여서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행복하고 화목하고 그 속에 빠지지 않는 <laughs> 것이 맛있는 먹거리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풍요롭고 또 그동안에 또 살아온 거 서로 덕담을 나누고 얘기를 하다 보면 또 그 안에서 또 다른 삶의 상대방을 이해하게 되고 또 어, 걸어온 그 쭉 삶의 여정을 보면서 또 응원의 박수를 보내기도 하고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추석은 아름답고 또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멋진 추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멋진 추석을 향하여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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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